요즘 장 볼 생각을 하면 한숨부터 나온다는 분들이 많죠. 식품 물가가 그야말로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중에서도 가장 많은 물가 상승률을 보이고 있는 과일이 바로 사과입니다. 사과와 인플레이션의 합성어, 애플레이션이라는 신조어까지 생겨났는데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맛대맛! 저렴하게 사과를 드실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일명 못난이사과. 일반 사과 대비 가격이 훨씬 더 저렴한 못난이 사과와 일반 사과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비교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맛대맛 지금 시작합니다. 일반 사과와 못난이 사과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외양입니다. 보통 사과는 균일한 크기와 매끄러운 표면을 가지고 있고 색깔도 고르게 분포되어 있어 상품 가치가 높아요. 반면 못난이 사과는 크기가 불규칙하고 표면에 상처나 검은 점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때로는 멍이 크게 나 있어 물러진 정도가 심해 일부분을 도려내고 먹어야 하는 번거로운 일이 추가되기도 하죠. 하지만 맛에는 전혀 차이가 없다는 사실 두둥! 농촌진흥청이 작년에 연구한 조사에 따르면 비정형 못난이 사과와 일반 정형 사과의 맛 차이가 전혀 없다고 합니다. 사과는 기울기에 따라 당도의 미세한 차이가 발생하는데 십오 도 이상 기울어진 사과와 보통의 사과를 비교해본 결과 오차범위 영 점 육 브릭스로 차이가 거의 없다고 해요. 또한 같은 지역의 농장에서 자란 사과들은 산도와 당도가 모두 동일한 비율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자, 여기 보세요. 못난이 사과는 외형만 이렇게 삐뚤빼뚤하게 생겼지 단면 자른 사과의 내부는 아주 깔끔하죠. 일반 사과와 못난이 사과의 또 다른 차이는 바로 가격입니다. 홍로 품종 사과의 경우 현재 평균 도매 가격이 십 킬로그램에 팔만 구백 원으로 일 년 전 삼만 팔천백십이 원보다 백십이 점 삼 퍼센트 급등했다고 합니다. 반면 못난이 사과는 평균 시세보다 최대 삼십 퍼센트가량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어요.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되는 상품이다 보니 초기에는 홈쇼핑 위주로 판매되던 못난이 사과가 이제는 대형마트, 심지어는 백화점 식품 코너에도 입점을 하기 시작했다고 해요. 백화점에도 입점하기 시작한 못난이사과, 생긴 건 못나도 맛은 아주 고급스러운 과일입니다. 농촌경제연구원에 따르면 사과 물가 안정이 시작되는 시기는 핵과일이 나오는 올여름 정도는 돼야 물가가 차츰 안정될 것이라고 발표했는데요. 물가 안정되기 전까지는 맛도 좋고 가격도 좋은 못난이 사과를 엔에스 홈쇼핑에서 구매해보는 건 어떨까요? 못났어도 맛있다! 맛대맛 못난이 사과편이었습니다.